바다에서 이루어지는 군사작전들 중에서 핵심적이고 전략적이며 그 다음에 위력도 상당히 강한 축에 속하는 것이 상륙작전입니다. 넓은 바다 위에 떠있는 함대에서 상륙부대가 해안으로 출동해서 교두보를 확보한 뒤 내륙으로 진격하는 상륙작전은 전략적 의미가 매우 강하고 때로는 전쟁의 판도를 바꿀 수 있는 핵심적인 작전입니다. 상륙작전을 벌이려면 그에 걸맞는 함정이 필요합니다. 한국 해군도 해병대를 유사시 북한 해안에 투입할 수 있는 상륙함들을 운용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2007년에 취역한 독도함은 한국 해군과 해병대에 있어서 매우 중요한 의미를 지닌 상륙함정입니다. 항공모함을 연상시키는 넓은 비행갑판과 공기부양정을 운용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고 있죠. 현재 성능 개량 작업이 추진되고 있는 독도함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독도함은 한국 해군에게 있어서 상당히 독특한 함정입니다. 공식 명칭은 대형 수송함인데 상륙작전을 지원하는 상륙함으로서의 기능과 함대의 지휘를 맡는 기함으로서의 임무를 같이 갖고 있죠. 한국 해병대는 오래전부터 미 해병대와 함께 연합 상륙훈련을 주기적으로 실시를 해왔습니다. 같이 연합훈련을 오래 하다 보니까 안 보이던 것도 보이는 경우가 있지 않습니까? 그 와중에 가장 눈에 띄는 것이 바로 강습상륙함입니다. 강습상륙함은 해병대를 공중에서 적 해안으로 투입할 수 있는 수송헬기, 그리고 수송헬기를 도와줄 공격헬기, 수직이착륙 전투기와 공기부양정 등을 싣고 유사시 입체적인 상륙작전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저강도 분쟁 같은 경우에는 경항모와 유사한 역할을 하면서 일정 수준의 억제력도 제공을 하죠. 재난 상황에서는 재난 구호에 투입되기도 합니다. 미국은 타라와크 강습상륙함을 만들어서 운용을 했고, 그 다음에 이제 와스프급부터 시작해서 계속 꾸준히 강습상륙함의 성능을 강화해 나가고 있는데, 강습상륙함의 효용성에 주목한 한국 해군과 해병대는 이와 유사한 형태의 함정을 도입해야겠다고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것이 바로 대형 수송함 독도함이죠. 한국 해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유사시 한국 해병대와 미 해병대가 같이 움직이다 보니까 미 해병대는 어느 정도 보조할 수 있는 수준의 상륙함 정도를 갖고 있었고, 그 전에 이제 한국 해군은 전투함 도입이 더 급했기 때문에 전투함부터 먼저 하나씩 하나씩 갖추게 됩니다. 그러다가 이제 어느 정도 틀이 갖춰지자 독도함 같은 상륙함에도 이제 손을 대기 시작한 거죠. 맨 처음에는 이제 미국에서 가져온 전차 상륙함 같은 걸 쓰다가 이제 독자적으로 국내에서 건조를 했고, 그 다음에 조금씩 조금씩 이제 상륙함 전력을 늘려나갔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독도함이라는 걸 만들게 되고, 그 다음에 이거를 개량한 마라도함까지 가게 되는 거죠. 이런 식으로 꾸준히 한국 해병대의 상륙 능력을 높이기 위한 상륙함 건조 작업을 오랜 시간에 걸쳐서 진행을 해왔습니다.
그럼 이제 전투함을 먼저 건조하고 수송함, 그 상륙함을 이제 건조를 하게 된 건데 사진이나 사이즈로만 봤을 때는 항공모함이나 경항모를 건조하는 게 더 좋지 않았나? 그리고 겸용할 수 있지 않나라는 좀 생각이 들거든요.
일단은 상륙 능력이 없는 상황에서 경항모 기능까지 갖추려고 하면은 일단 규모가 굉장히 커지고, 수중 이착륙기가 이륙하고 착륙하는 과정에서 내뿜는 열을 비행갑판이 얼마나 견뎌주는가 하는 부분이 문제도 있죠. 지금에 와서는 우리나라도 이제 오스프리 같은 그러한 수직으로 이륙해서 수평으로 이제 비행하는 그러한 것들은 어느 정도 비행갑판이 견뎌낼 수 있지만, F-35B 같은 경우 B처럼 강력한 추력을 바탕으로 이제 수직 이륙과 착륙을 하는 그러한 전투기 10가지를 견디는 건 아직까지는 쉽지 않다고 제가 알고 있습니다. 그만큼 이제 많은 기술이 필요한 부분이거든요. 근데 지금에서는 어느 정도 갖췄지만 독도함을 처음 만들자라는 얘기가 나왔을 때는 그보다 더 안 됐었거든요. 그리고 일단 상륙 능력에 경항모에 이런 걸 다 갖추게 되면은 톤수가 굉장히 커지고, 백화점식으로 이것도 갖춰야 된다, 저것도 갖춰야 된다, 이것도 갖춰야 된다 다 하다 보면 결국 어느 한 곳에 집중하기가 어렵게 되기 때문에 그러면은 애매한 함정이 나올 수 있거든요. 우리가 2차 세계대전이나 태평양 전쟁을 다룬 영화에서 보듯 이제 배에서 뛰어내리거나 보트를 타고 가서 상륙하는 것은 굉장히 초보적인 형태의 상륙이거든요. 근데 이거는 인명피해가 굉장히 큽니다. 그렇기 때문에 헬기를 동원해서 공중에서 상륙군을 투입하고 바다에서는 속도가 굉장히 빠른 공기부양정 같은 걸 사용하거나 상륙돌격 장갑차를 사용해서 바다에서 같이 진출하는 것이죠. 이게 입체적인 상륙작전으로 바뀌게 되는 겁니다. 미 해병대가 그렇게 하고 있죠. 한국 해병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미 해병대처럼 그렇게 큰 규모로 하는 것은 어렵다 해도 개념만큼은 비슷하게 가야 현대적인 상륙작전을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게 된 거죠. 그 당시 해군은 함대 기함 역할을 좀 맡아주는 것을 원했습니다. 워낙 함이 크니까, 그리고 수송 능력도 좀 많이 갖추기 원했습니다. 해병대 같은 경우는 당연히 상륙 능력을 우선하기 원했죠. 해병대는 바다 위에 있지만 바다에서 육지로 가는 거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생각이나 구상이나 원하는 게 조금씩 다를 수밖에 없죠. 그 다른 것들 하나씩 하나씩 맞추어 가면서 만들어진 게 이제 독도함 같은 상륙함입니다.
독도함은 물자와 병력을 수송하고 상륙작전에 투입하기 위해 만든 함정입니다. 그렇다 보니까 이제 다른 함정에 비해서 많은 인력과 물자를 실을 수가 있죠. 독도함은 이제 해병대 병력 720명이 머물 수 있는 공간이 있고, 상륙돌격장갑차와 공기부양정, K1 전차 같은 해병대가 자주 사용하는 장비들도 탑재가 가능합니다. 독도함의 가장 큰 특징은 이제 비행갑판입니다. 굉장히 넓은 비행갑판을 갖고 있죠. 헬기 5대가 이착함을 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춘 이 비행갑판은 해군이 보유하고 있는 수송 헬기, 이제 해병대 마린원 상륙기동 헬기, 그 다음에 해군에서 쓰는 UH-60 헬기가 독도함에 자주 모습을 드러내기도 하고요. 그 외에 육군 헬기들도 가끔씩 이착함을 합니다. 한국군은 합동성 강화를 굉장히 매우 중시하는 군대이기 때문에 해군 수송함에서 육군 헬기도 필요한 경우에는 이착함을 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춰야 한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워낙 크다 보니까 처음에 독도함이 모습을 드러냈을 때는 이제 한국 해군이 경항모를 가졌다라는 오해를 받을 정도로 인상이 깊게 남았습니다. 독도함은 저도 예전에 몇 번 탑승을 해봤는데 그 공간이 상당히 넓은 편이에요, 진짜. 그게 사실 미 해군 항공모함의 비행갑판에 비할 바는 아니지만 그래도 올라서면 탁 트인 전망이 보이기 때문에 일단 처음 올라서게 되면 놀라게 됩니다. 배 타기 전에는 밑에서 위를 바라보니까 이게 비행갑판이 어느 정도인지를 잘 못 느끼거든요. 근데 올라가 보면 생각보다 넓다는 거를 느끼게 돼요. 탁 트인 시야가 펼쳐지거든요. 비행갑판에 올라서면. 그러면 이제 저도 모르게 다 감탄이 든 거죠. 또 파도가 치는데 그게 치는데 그 파도만큼 그게 덜 흔들리죠. 워낙 크니까. 세종대왕급 이지스함만 해도 이제 파도가 좀 치면은 그게 조금 느껴지거든요. 근데 독도함 같은 경우는 그 정도까지는 아니었어요. 물론 군함에서 나는 그 군함 특유의 냄새랄까? 그런 거는 똑같았지만 그래도 좀 안정감은 좀 있었죠. 2000년대 중반에 독도함이 모습을 드러내고 나서 거의 한 20년이 다 돼가거든요. 기술이 굉장히 빠르게 발전하다 보니까 독도함에 쓰고 있는 장비들이 이제 단종이 돼서 유지보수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경우도 있고, 비싼 돈 들여서 만든 군함을 부품 단종됐다 해가지고 퇴역시키는 그런 사치는 부릴 수가 없잖아요. 전임 정부에서는 3만 톤급 경항공모함 만들자라는 얘기가 있었는데 지금 이 경항공모함 사업은 사실상 중단됐다시피 한 상태입니다. 그 같은 상황에서 이제 해군인 독도함 성능 개량을 이제 추진하게 됩니다. 2021년에 독도함에 이어 이제 마라도함이라는 대형 수송함을 만들어놨는데, 마라도함은 독도함보다 좀 더 발전된 체계를 적용하고 있거든요. 마라도함 수준으로 이제 맞추기 위해서 독도함을 이제 성능 개량을 하게 되는 겁니다. 방위사업청은 지난 10월 24일에 독도함 성능 개량 사업에 대한 구체적인 절차에 착수를 했습니다. 내년 7월부터 본격적인 개조 작업이 진행이 되는데요. 이 작업이 완료되게 되면 독도함의 성능은 기존보다 크게 높아질 겁니다. 가장 큰 특징은 국산 장비가 많이 탑재되는 겁니다. 독도함이 처음 건조됐을 그 당시에는 우리나라의 해군 전자 분야 기술이 아직 그렇게 높이 올라오지는 않은 상태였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외국의 검증된 회사에서 만든 전자장비들이 많이 탑재됐죠. 그리고 이제 기술도 어느 정도 올라왔기 때문에 국내에서 만든 장비를 더 많이 탑재하는 방향으로 성능 개량이 이루어지게 되는 겁니다. 독도함을 보면은 이제 함교 위에 이제 커다란 직사각형 모양의 레이더가 있죠. 이게 네덜란드산 이제 스마트 L 레이더라고. 그런데 이 제품이 현재는 단종됐기 때문에 유지 보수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성능 개량에 적용되는 국산 레이더는 이렇게 사면에 레이더가 붙어 있는 AESA 레이더입니다. 국산 호위함인 울산급 배치 3에 사용되는 AESA 레이더를 이제 독도함의 특성에 맞게 조금 바꿔서 장착을 하게 되는 거죠. 이렇게 해서 탐지거리나 표적 처리 능력이 기존 레이더보다 2배 높아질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독도함에는 기존에 프랑스에서 수입한 뱀피르라 불리는 적외선 탐색 추적 장비가 있습니다. 이것도 이제 단종됐습니다. 이건 역시 국산으로 바꾸게 됩니다. 국산 장비로 교체하게 되면은 이제 표적을 탐지하는 능력이 현재보다 4배 이상 높아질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그것 이외에도 어뢰 대항체계 항해 레이더를 이제 신형으로 교체하고 독도함의 기능 중 하나인 함대 기함 및 지휘 능력과 관련해서 소프트웨어와 하드웨어를 교체하고 공간 구성도 약간 다르게 할 예정입니다. 그렇게 해서 전투 효율을 지금보다 훨씬 높이게 되는 거죠. 독도함 성능 개량 사업 자체는 이제 적절하다고 보여지거든요. 국내에서 만든 장비를 이제 많이 탑재를 해서 유지 보수의 용이성을 높이고 성능도 높이는 것, 그 자체는 이제 적절하다고 보여지는데 아무래도 좀 진작에 했으면 좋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들거든요.
물론 비용의 문제가 있으니까 그때그때 제기되는 것대로 하는 것보다는 한데 몰아서 하는 게 더 나을 수도 있죠. 다만 이 시기가 조금 더 앞당겨졌으면 좋았지 않았을까 생각을 합니다. 독도함은 해군과 해병대가 현대적인 의미의 상륙작전을 펼칠 수 있도록 해준 매우 중요한 의미를 지닌 함정입니다. 독도함이 이제 성능개량 작업을 마치고 이제 일선에 복귀하게 되면 한국 해병대의 상륙작전 능력과 더불어서 해군의 수송 능력은 더욱더 강화될 것으로 전망이 됩니다. 그리고 국내 기술의 개발 및 축적이라는 측면에서도 긍정적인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됩니다.